오늘은 설날 점심때입니다. 장사하냐고요? 장사를 하는 게 아니고 조카가 와서 고기 몇 마리 남겨놨던 거 썰어가지고 점심 먹어야죠. 좀 있으면 누나들도 오실 거고 저도 이제 처갓집 가야 됩니다. 고기가 없어가지고 큰일 났다. 조금씩 조금씩 갈라 먹어야지. 조금씩 조금씩 갈라 먹어야지 뭐. 제 목소리가 힘이 없죠. 또 찍어야 돼요.
자신이 찍고 있네. 이걸 찍어, 이거를. 찍고 있는 거. <laughs> 아까 도마 산 건가? 초록색 도마?
어?
도마?
도마? 원래 쓰던 도마 아이가?
원래 쓰는 거.
그럼. 이때까지는 한 번도 구경 안 하더만 유튜브 올리고 나서부터 조금 유명해지니까 찍으러 온다 이거.
할아버지.
할아버지.
<laughs>
부담스러운 할아버지다.
제가 할아버지가 됐습니다.
할아버지.
무슨 할아버지야?
무슨 할아버지야?
그냥 할아버지 아이가. 외가 쪽이면 외가 할아버지가. 그냥 할아버지 하면 안 돼?
어떤 할아버지지? 외할아버지는 진짜 될 수 있고,
그래, 이 할아버지가 아니지.
여기는
그냥 할아버지 해라.
할아버지.
원래대로 따지면, 너가 엄마가 할머니다, 이가.
음,
맞지?
할머니.
할머니, 아니야.
할머니의 동생이잖아.
음.
그래.
그냥 할아버지다 그냥.
뭐지?
할머니의 동생을 뭐라 부르는지 인터넷에 검색을 해봐라. 뭐지 뭐지 하지 말고.
대포 할아버지 하자.
어?
<laughs>
깔끔하다.
당숙 검색해봐라. 당숙 뭔지. 나도 정확하게 모르겠네.
아버지의 사촌 형제로 오촌이 되는 사람.
그래, 맞지? 아버지 사촌 형제 중에서 오촌이 되는 사람이지. 그래. 오촌을 보통 당숙이라 하더라.
이라고? 누가?
그래, 내가 친외당숙이 되는 거네. 응.
당숙이는
장숙이네.
당숙이 사람 이름 같지 않나?
친외당숙. 응.
당숙, 외당숙이라 하면 되겠네. 외당숙. 외당숙. 외당숙.
반갑습니다. 화로수지에 <laughs> 고기가 하나도 없죠. 예, 없습니다. 이쪽도 마찬가지. 제가 지난 공지에 2월 4일, 5일, 6일 요렇게 휴무라고 말씀드렸는데, 휴무를 하루 늘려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오늘 설날 지금 한 1시쯤 됐는데, 배들도 다 작업을 안 가고 있고, 통영 쪽에서 이렇게 외줄 낚시하는 배들도 아마 오늘 안 내려올 것 같아요. 내일이나 모레 정도 내려올 것 같은데, 내일까지는 또 경매도 안 하고, 그리고 어선들도 지금 작업을 안 나갔네요, 다. 이렇게 해가지고는 제가 봤을 때는 영업이 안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날씨도 잔잔하고 좋은데 어민들도 설세야 되니까 작업 안 하죠. 쓰레기가 진짜 많이 떠몰려 왔다. 그래서 내일까지 쉬고 1일날 경매를 하는데 아마 경매장에 고기가 안 들어올 것 같아요. 제 경험상. 4월 7일까지 쉬겠습니다. 네. 4월 7일까지 쉽니다. 저도 오늘 이제 마치고 조카들 와가지고 남아있던 고기 감성돔 2마리, 광어 1마리 그냥 <laughs> 그렇게 남겨뒀었는데 조카들 와서 해안 접시 썰어주고 점심 먹고 또 누나들 오시면 드실 수 있게끔 또 광어하고 감성돔하고 조금 남겨두고 이제 저도 이제 처갓집으로 가겠습니다. 뭐라고 이야기를 해야 되노? 어쨌든 간에 2월 7일, 2월 7일까지 무조건 쉽니다. 고기가 조금 들어와도 2월 7일 무조건 쉴 겁니다. 어제 저녁에 제가 그 차례 지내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어떤 젊은 커플이 왔더라고요. <laughs> 영업을 안 한다고 했더만은 보니까 안 하는 줄 알고 오셨는가. 아, 그냥 뭐 구경 삼아 왔다고 하더라고. 뭐 먼 길 헛걸음하지 마시고 설날 연휴 잘 보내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제 정리하고 가겠습니다.